그러니까 좀 조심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실제로 그런다는 거고. 고릴라 암내님 안녕하세요. 와, 고릴라 암내 어떤 냄새일까? <laughs> 고릴라 암내 어떤 냄새일까? 궁금하긴 하네. 아, 같은 영장류긴 한데. <laughs> 근데 그 고릴라가 인간이랑 땀샘 발달된 게 비슷한가? 에크린? 아포크린? 땀샘. 그러니까 발달한 땀샘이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이제 에크린 땀샘이 발달을 했고, 이게 체온 조절하는 땀을 배출하는 게 에크린 땀샘이거든? 맞나? 잠깐, 맞나? 나 이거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확인 좀 해볼게. 맞네. 인간은 에크린 땀샘이 발달했고요. 고릴라는 이제 아포크린 땀샘이 발달을 했거든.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인간 같은 경우에는 이거 먼저 얘기하자. 에크린 땀샘은 이제 체온 조절을 위주로 해요. 아포크린 땀샘은 이제 신호 전달이나 이런 거를 하기 위해 발달된 땀샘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페로몬을 뿜는 역할을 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거는 검색했을 때 잘 모르겠다. 제대로 안 나와서. 아무튼 그래서 에크린보다 아포크린이 냄새가 심해요. 고릴라 같은 경우에는 아포크린, 아, 고릴라 암내님, 예, 지금 당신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사탄 푸는 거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그게 취향에 맞는다고 하니까 마저 고릴라 암내에 대한 한번 추측을 해볼게요. 아무튼 그래서 아포크린 냄새가 더 심한데, 이제 인간이랑 고릴라랑 땀샘이 발달한 경로가 좀 다른 이유가 이거를 진화론적인 관점이랑 생존 전략이나 이런 쪽에서 많이 분석을 한단 말이야. 이제 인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력한 체온 조절 이런 거, 그런 게 중요하지. 체모도 좀 거의 없고 체온 조절을 위해서 에크린 땀샘이 더 발달했고, 물론 고릴라도 필요하니까 어느 정도 발달을 했지만, 근데 고릴라 같은 경우에는 페로몬 역할을 하기 위해서 아포크린이 더 발달을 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식 환경에도 좀 차이가 있는데, 고릴라는 밀림 이런 데서 많이 살잖아. 좀 그늘이 많은 지역에서. 그러다 보니까 더 심한 더위에 노출되는 시간이 적고, 그래서 굳이 에크린을 많이 발달시킬 이유가 인간에 비해선 덜한 거죠. 근데 인간은 이동을 많이 했잖아. 그게 인간의 강점이잖아요. 지구력. 그래서 많은 이동을 했기 때문에, 더운 지역에서 사냥과 이동을 했기 때문에 효율적인 체온 조절을 하기 위해서 에크린이 많이 발달을 했고, 그리고 사회적인 신호 전달 수단의 관점에서도 고릴라 같은 경우에는 냄새를 통한 커뮤니케이션이죠. 그러니까 페로몬 이런 거에 의존하는 성향이 강했어요. 개체를 구별하거나 아니면은 성적인 신호를 보내거나 영역 표시를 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고릴라는 아포크린 땀샘이 발달을 했고요. 반면에 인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언어나 아니면은 눈짓, 눈알 굴리는 거. 그래서 인간의 검은 자가 다른 동물에 비해 적은 이유가 눈이 왔다 갔다 하는 걸로도 의사소통을 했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그 시각적인 거, 냄새 중심의 의사소통은 좀 덜했던 거죠.
그런 이유로 인간은 고릴라에 비해서 에크린 땀샘이 발달하고 고릴라는 인간에 비해서 아포크린 땀샘이 발달을 했습니다. 근데 뭐랬어? 아포크린 땀샘이 더 냄새가 심하다고 했죠. 그러면 고릴라 암내는 인간의 암내보다 좀 더 진하지 않을까, 좀 더 아주 야성적인 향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아무튼 유튜브가 고마워요, 고릴라 암내님. <laughs> 왜 이게 왜 비밀 이야기야. 고릴라 암내님 그 닉네임 좀 박제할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원래 뭔 얘기하고 있었냐? 아까 얘기하던 것도 유튜브에 쓰려고 했는데.